이 스케줄이 진짜 강력하거든.
그렇지.
보여줄게. 잘 봐.
<clears throat>
이거 씨발 니네 보면 놀랜다.
놀라지 않는 한번 지켜볼게요.
잘 봐라. 아이콘 팩이 하나, 7개, 9개니까.
6장 뭐야? 와, 6장 뭐야?
아이콘 팩만 9장, 그리고 23 toty를 묵혀놨던 걸 지금 개봉한다면
9장. 와, 와, 미쳤다.
어떨까?
와,
한번 가보자.
좋아요. 오세요.
toty팩에서 테오가 나오면 제일 비싼 거 아닌가?
쭉.
상일아, 너는 어디 팩에서 자신 있니?
네, 왜요? 저는 또티팩이요.
너가 지금까지 자신 있다고, 아니, 자신 있다고.
자자. 결혼도 못했고 여자친구도 없는데 자식이 있으면.
너 자신 있다고 얘기하고 나서 네가 우리한테 보여준 팩트가 조금 적잖아.
아, 퍼포먼스 좀 낮아졌다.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퍼포먼스.
한번 살짝 한번 가보자, 상일, 알겠지?
아, 근데 있어도 이상한 나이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렇죠.
상일이 나이가 38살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노미니. 아, 게헤이루.
아니지, 상일아, 칸셀루지 무슨 게헤이루야, 이 바보 같은 놈아!
오, 116억.
이 새끼가 무슨 게헤이루가 어디 또 뛰노미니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넘어가자.
야, 왼쪽 풀백으로 나오는 건 상일아 무조건 칸셀루라고 보면 돼. 외우기 쉽잖아. 안 어렵지, 상일아.
네네네. 자, 노미니고요. 브라질.
이거 누구야? 비시였어.
네이마르.
아이 헤이 헤이.
네이마르. 아, 또 틀렸네. 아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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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넘어가자. 자, 자, 여러분, 이거 은카예요, 은카, 은카.
가자 가자. 자, 은카페 오랜만이다. 예전에 이 팩에서 우리가 포르투갈의 윙어 아마도 호날두 은카면 여러분들.
강도 호날두 300억.
오호호.
아.
어?
어?
아? 왜 아야?
아, 또띠도 뜨니까. 어? 왜요?
<laughs> 이 무슨 말이야, 상일아. 그게 저 정도면 괜찮은 거야?
어? 어? 아, 지금 기준이 조금 아쉽다 이런 거죠. 아, 그래도 거죠.
야, 안 됐다. 야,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뭐야?
너 일로 와봐. 네가 한번
아, 학주야 뭐야? 어제 고딩도 아니고 왜 구렛나루 잡혀?
네가 해봐, 임마. 이 새끼야. 구렛드나로 내가 잡을 수 있지, 임마.
구렛나루.
이 새끼야, 내가 구렛드나로 잡을 수 있잖아, 임마.
가는 척 하고 가. 여기서 여러분 그냥 아시죠? 벤제마, 메시, 음바페 3대장만 뜨면 되거든? 덕배까지 4대장. 메시. 괜찮잖아.
메시가 얼만데, 상일아?
메시 여러분들 400억.
오, 많이 비싸네, 옛날에 비해서. 오, 뭐야?
공급 제한 걸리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올랐죠.
아니, 근데 상일아, 미안한데 쿠르투아가 400억이 넘어서 이건 그냥 누르면 쿠르투아급인데 네가 난 이렇게 나대는 거 보니까 조금 화딱지가 나서 말이야.
아, 진짜요? 브라질.
봐봐. 밀리탕도 지금 200억에 300억까지 떴어. 바보야, 1카 기준이. 봤어?
78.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안 떴어, 얘 혼자. 지금 맞네. 미안해.
뭐야. 나 팀원 오랜만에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데? 아, 가격이 나 진짜 푸카말이 맞는 줄 알았어. 2, 300 하죠. 뭐야, 이거?
스미마생. 잠시만, 여러분들, 이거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네네네. 설마.
저 6장인가 7장 있는 거는
ALL?
아, 왜요?
여러분들 저거는 조금 우리가 올까기를 가기 전에 일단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까?
판단 한번 해보자. 브라질!
브라질에!
아, 카푸면 돼, 일단 카푸부터 좋아.
괜찮아, 괜찮아. 카푸도 여러분들 지금 계속 재평가 얘기가 나오면서 밀리탕이랑 가격 경쟁을 하고 있어요. 밀리탕이 75억이었는데 얘는 이 형님도 이제 가격 경쟁.
아니, 아이콘인데.
같은 브라질, 같은 브라질, 같은 브라질.
와, 진짜 미치겠네, 이요.
가격 경쟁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밀리탕과 누가 더 앞서는지 나중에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 지금 장난 이제 그만 치고, 조용히 이거 살짝 내려놓고 브레이크 한번 걸어준 다음에 모서리를 한번 까봐.
모서리를 클릭했던 이유를 한번 살짝 들어볼 수 있어?
모서리에서 사이드 쪽에서 좀 좋은 윙어? 이탈리아. 시험 졸라, 제발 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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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델피에로. 아, 200억.
졸라가 얼만데?
600억.
잠시만, 그럼 나도 한번 살짝, 예, 한번 살짝 믹슈랑 같은 졸라 라인 한번 가만!
뭐야. 아, 뭐 이런 거야, 너무하는 거야? 누구지? 라르소.
올랐어.
이게 양발 아니야?
라르손 지금 사람들이 양발된다고 300원까지 슛! 갈 뻔했어.
아니, 아, 잠깐만, 갈 뻔이야, 자꾸 아까부터. 밀리탕 때부터.
여러분들, 승부 보자.
아, 쇼 and prove.
여러분들 최근에 올라온 영상 보셨어요? 아이콘 셰우첸코를 뽑았던 두치와뿌꾸 1조 5천억 한번 기적 보여드렸고요.
그렇지. 에토.
사무엘 에토 뽑아서 3천억 기적 한번 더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차범근 감독님 가격 1조 요렇게 해서 제가 증명을 한번 했습니다.
붐붐차.
Show and 그리고 prove.
와. 그렇지. 이번에 한번 보여주나요?
자, 가자 얘들아.
네, 1카가 1조입니다.
<laughs> 자, 근데 이거 아시죠?
어떤가요?
일단 한 장은 버립니다.
아, 한 장을 홀수를 좋아하는구나.
전 5장을 올까기 합니다. 다 가면 X간다. 한 장은 먼저 가.
좋아요. 어? 재미다.
자, 에우세비우면 여러분들 아마 가격이 300억대.
300억.
자, 이제 여기 뒤에 0이 하나 더 붙든 곱하기 5가 되든 일단 가볼게요.
5첩이다. 오. 곱하기 5요?
예, 상일님. 자, 여러분들 좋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완벽한 가리개로 한번 출발해볼 예정이고요.
네.
지금부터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가나요? 간다!
자, 우리 주인님! 예, 지금까지 제가 이 핑크 팬츠를 걷었을 때 여기서 나오는 선수들의 가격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오늘도 아마 우리 주임은 브라질리안 가보자잉!
손이 보였다. 나 손이 안 보이던데. 35. 그 위는? 빨리 좀 넘겨봐요. 48억. 점점 올라가긴 한다, 여러분들. 그 다음은? 75. 조금씩 올라. 그 다음 140억. 갑자기 밑도 끝이 올라가면 돼요. 285. 자, 뒤에 공이 하나 더 붙어야 돼, 지금.
하, 한번 보여주자 진짜.
버디.
증명하자, 증명하자.
어? 카카!
뭐 무슨 카카야?
축구화!
아니야, 상인아.
카카!
아니, 왜 이렇게 스포를 하는 거야 진짜. 아니 상인아.
카카, 아니, 카카 아닐 수도 있어요. 카카 아닐 수도 있어.
아, 맞아?
오, 카카!
카카인 토레스 아니야 저거?
잠깐만, 이게 오버롤이 100 밑에인 것 같은데 뭐지 이거? 잠깐만, 이렇게 낮은 오버롤이 있나?
이러면 카카가 아닌 것 같은데? 아, 100은 안 되지 여러분들. 아니. 오, 1300 괜찮네 근데.
아, 상일아 이게 뭐가 괜찮아.
<laughs> 아니 너 말투 뭐야.
야, 상일아 이거 무슨, 난 카카오는 더 비싸니까 난 더 비싼 친구인 줄 알았잖아 이 녀석아. 아, 가격 이 정도 너무 아쉬운데 여러분들. 아, 망한 거라고. 비버통 두치야 꺼져. 안 망했어.
<laughs> 그래, 당당하게 그렇게 가라고.
비버통 두치야 미안해, 짜져. 안 망했어. 안 망했으니까 짜져.
짜져.
안 망했고.
짜져란 말 오랜만에 들어본다.
이 정도면 우리 주인분 예, 짜요.
<laughs> 아, 주인분도 스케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봐봐.
받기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1등 몇 개 됐어요 형님? 1등 몇 개야?
6번.
제가 진짜 당신 지금 한 얘기 정확하게 후회하게 해줄 건데 형님 죄송한데 존망의 기준이 얼마죠? 정훈이 형님 안녕하세요. 1300억 나와줬고 1300억에 30배. 야, 요새 패키지 안 까보셨나? 어떻게 30배라는.
뭐야, 다 깠어? 어디 갔어, 나?
깠어요 상일이. 깠어요 상일이.
아, 자, 카백이고.
네, 가겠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달려볼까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살짝 훅!
리턴! 아, CDM?
레이카르트! 만약에 까면!
우와, 900억!
아니 그니까 나는 여러분들 대준이 같은 친구들 말이야, 내 앞에 갖다 놓고서 그냥 싸대기를 여러분들 하면 안 돼요.
와우! 이야! 여여여여! <laughs> 그 폭력이야, 폭력.
왜냐 그 폭력이기 때문에.
그건 폭력.
근데 그만큼 열정적으로 개봉한 거다. 그 친구를 저격하기 위해서, 그 친구를 혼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예, 저격을 한 겁니다.
그치? 그건 폭력이야.
<laughs> 너도 한번 해봐.
일부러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었는데 결국에 오네.
가봐.
자, 레이가즈 형님 반대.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그거 아시죠? 여기서 1,000원의 팩도 많습니다. 900억에 지금 우리가 만족하면 안 돼요. 자, 홈그고요. 프랑스의 스트라이커?
반페르시?
아, 프랑스잖아요.
아, 프랑스였어?
락제시 800억! 뭐야, 쉽네.
뭐야, 목소리 왜 이렇게 커?
800억 여러분들 괜찮은 거 아니야?
아니 나 900억이었어.
800억이면?
900억.
아니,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목소리 너무 커.
아, 800억, 900억 좀 작아라.
800억.
아, 800억 이 정도?
아, 그 정도.
아, 예, 알겠습니다. 800억 나이스. 아, 이 정도로. <laughs> 감사합니다. 어? 뭐지? 자, 마지막 장 깠고요. 쓱 한번 들어와 봅시다.
가보자! 달려보자!
뭡니까?
좋다 잉글랜드!
잉글랜드 마운트?
공미! 자, 마운트! <laughs>
이거는 그냥 소리를 내면 안 되겠는데? <laughs> 아, 립싱크를 해버리는구나, 그냥.
잘 떴어 근데 상이라. 우리 전체적으로 3개 중에서 2개가 800억 넘는데.
아이, 저 맞지. 잘 뜬
아이따마
잘 떴지.
거지.
만식당님 별풍선 100개 짱짱 짜장짱.
잘 떴지.
뿌꾸님님 좋은 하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만식당 형님 반갑습니다.
100개 고맙습니다.
형님 어서오시고요.
알라바!
자, 아마도 그 다리다라는 선수 아닌가 오랜만에 맞죠?
라이노!
오호, 좋았습니다. 너도 한번 가봐 상이라.
365. 아니, 저 형 오늘 왜 이렇게 다 좋다고 하는 거야, 지금? 자, 슈테판! 형님 하나 보고 한 장 넣어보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길티 길티 상이라 가봐.
시즌 뭔데? 엔주다.
아, 이거는, 아 근데 이거는 여러분 비쌀 수가 없다.
어? 근데 벨기에 샌백이 비쌀 거요?
왜냐면 아니 상이라 300억이야 그냥. 너 그러니까 형은 보여 가격이.
근데 몰스타 되게 멋있는데?
궁예야 형, 궁예야 상이라. 몰스터를 보시게 왜 꼭
이거 뭔가 멋있어서?
안 됐다고 삭발하자.
<laughs> 삭발을 왜? 아니, 팩 하나 못 가서 삭발하면 형 이거 너무 가혹하잖아.
상이라 지금 금액이 임마 네가 그렇게 장난칠 만한 금액이 아닌데.
아, 그래요?
뿌꾸님 원탑대리 사장님께서 패키지 까주시나요? 아니 그거 안 까주십니다.
패키지 대신 구매 가능해요.
자, 원탑대리 사장님 많은 사랑 좀 해주시고 요거 한번 가볼까요? 저도 한번
캡시즈 이탈리아! 바레시 금카?
말들이!
바레시! 바레시 네스타!
말들이!
700, 아우, 630억.
와, 까비! 아, 씨발 한 끗 차이인데 진짜.
와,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 잘 되다 여러분 이게 진짜 나갔다 오자, 나갔다 오자. 상이야 너도 한번 해봐, 너도 한번.
아.
너도 한번, 너 다시 한번 해봐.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라인 새로 잡아볼게요. 라인 좀 새로 잡고. 가자. 아니야, 저런 실카 6, 700원 좋아.
가자 상이라 가보자. 잘할 수 있어.
<laughs> 어휴, 옆에 귀에 누가 때려박네, 계속 말을. 가봐. 자, 금카 한번 까보고요. 일단 시즌이, BOE? 근데 BOE도 여러분들 좋은 게 많아. 이탈리아도, 어? 그 형님! 풀백이잖아! 풀백, 풀백, 풀백!
디로렌초? 아니야, 플로렌초.
플로렌치!
뭐야?
아까 내가 그 은카팩에서 800억짜리 라크체 떴잖아.
뭐냐나.
는 아니고요, 제가. 순간 저, 까지는 아니고 제가. 예?
야, 너 못 뛰었으면 그냥 깔끔하게 사라져라.
죄송합니다.
야, 핑계, 핑계, 핑계. 모든 게 다 핑계. 난 너무 싫다 그게. 자, 여러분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조금
네.
다른 길을 한번 가볼게요. 제가 여러분들 가야 될 길이 조금 먼데요. 아시겠지만 이 길이 외길 인생이잖아요.
아, 외길 인생.
조금만 더 외길 인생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조금만 더 외길 인생. 이 길의 끝은
좋아요, 좋아요. 에헤, 어디 일주일?
가장 비싼 오버롤 121의 금카 바로 이겁니다요.
어? 발렌시아가? 발렌시아.
잘 떴다 전체적으로. 잠깐만 형님 그거 하시는 거야? 혹시 마일리지상이랑 한번 여쭤봤어?
아니, 안 여쭤봤어.
한번 여쭤봐. 아.
자, 상일아, 너 한번 해봐.
네.
네가 여기서 한 장 가고 그 다음에 형이 7카페로 갈 거니까 한번 살짝 가봐.
10. 오케이, 좋습니다. 이건 일단은 여러분들 맛보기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맛보기.
내 조카가 더 잘 까겠다.
일단 맛보기 보여드릴게요. 맛보기. 카시아스는 안 떠요, 여러분들. 카시아스는 뜨는 팩에 스페인은 진짜 안 뜰 거야. 카시아스는 안 떠요, 여러분들. 카시아스는 뜨는 팩에 스페인은 진짜 안 뜰 거야. 근데 여러분 이건 어차피 일단은 여러분 제끼고, 자 여러분 이거
야, 상일아, 너 뭐해?
<laughs> 너무 아파, 잠깐만.
너 뭐해?
근데 형 우리 어차피 메인페이 7카잖아요. 이거 하나 재물 바쳤다 치고 7카에서
야, 믹슈야. 야, 진짜 감정 있는 휴먼 나라서 진짜 그나마 참는 거지. 나 감정 없었으면 큰일 났다, 얘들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가자. 가보자. 가보자, 믹순이로 가보자. 가보자, 한번 해보자, 우리 힘내보자. 믹순아, 가자!
오, 에렌이다. 오, 에렌인데? 118? 118?
119인데?
119?
야, 119야, 얘들아!
로빈 반페르시? 누구야?
119였어, 밑에 봤어?
진짜 119 같은데?
뭐야, 이거!
뭔데? 반페르시?
존나 큰 거 왔어!
진짜 반페르시야? 참이다!
와! 와!
형 할 수 있다니까!
와, 주인님 뭐야!
와, 3,000원! 와!
3천억 떴는데, 진짜 주인 뭐? 이거 팔리나요, 근데?
잘 팔리죠, 첩인데 그래도.
그니까 주인님, 이게 119 사람들이 누군가 강화하는 사람 무조건 사요. 일단 지금은 아닌데, 이거 강화 재료값 때문에 주인님 팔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넘어가자.
에라이, 진짜 그러면 너네?
해봐요.
<laughs> 주인님 이득 받습니다. 예, 얼마 정도 나왔죠?
얼마인가요?
잠깐만 보자. 53배, 200만원에 53배면 진짜 잘 떴다 요새.
53배, 야!
맞지? 인정 먹고 인정?
쌉 인정. 오, 윌리엄 좋았다.
인정. 이번엔 4장입니다.
네.
자, 믹슈님 이렇게 할게요.
네. 네. 어떻게 해요?
믹슈님이 요거 한 장만 보여줄 수 있어요?
일단 먼저, 오케이. 준비된 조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70인데, 여러분들 오랜만에 클래식하게 딱 한 장 까볼게요. 한 장.
자, 상인아, 나 딱 얘기할게. 다른 거 하지 마. 저 70짜리를 개봉해야 돼.
나 알겠어. 파울리니 형님 딱 하나만 보고 바로 할게요.
아니, 좀 더 느낌 있게 가, 상인아.
아, 괜찮아? 그래. 나 원래 조금 더 느낌 보고 가긴 하지.
자, 마츠 셀스 형님에다가 셀스 그 아깐지 잭형이 아니었고, 자, 칼럼 윌슨에다가 아, 승우야 가자.
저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야스에서 가지 왜 그랬어, 상현아? 어!
이승우.
잠깐만, 이거는 이두호 선수를 보면 다 믹슈야!
뭐라고 한 거지? <laughs> 뭐라고 믹슈야는 들은 앞에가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승우 형님을 보면서 파리타임 가자. 가가가 들어와서 70 70 70.
새끼가 이게 진짜!
그러니까 슈 들어와.
와!
홀 북미?
아, 쉐이드, 이거 너무 싼데, 요새.
이거 얼마인데?
이거 70에서,
그 정도면 근데 not bad 아닌가요?
잠깐만, 경욱이 한번 태울까? 잠깐만, 이거 진짜 상현아, 이거 가격이.
아, 경기 되게 나이가 너무 너무 많아졌구나 이거. 넘어가자.
자, 여러분들 한번 우리 천천히 한번 가보자, 여러분들.
힐러
뭔가 느낌이 있다. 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맨디
예.
수조 황조쿠 가자. 황조쿠
바로 황조쿠의 끝판왕, 그리고 황조쿠의 지금까지 공개된 레전드 선수, 바로 이 선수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요? <laughs> 뭐지?
가겠습니다. 저 선수도 황조쿠인데요.
이거 큰일 나. 빨리 빨리.
어떻게 상현아, 어떻게, 상현아, 잠깐, 상현아, 어떻게?
이거 독일이고요. 발라! 발라! 발라!
아,
에펜버그, 가투소, 슈마이켈. 아, 이거를 실수해버렸네. 아, 이거 아마추어들이 하는 건 실수였는데.
왜 깜짝 놀라실 일 별로 없나 보다. 이게 깜짝 놀랄 일인가?
아, 아니, 예, 저 이제 충격이니까 지금 보면 목록에 피면은 이런 거 봐.
에이, 상현아, 상현아, 그거 왜 건드려? 아니, 이 새끼 사이코패스인가?
<laughs>
그냥 빤스 벗길까?
아이, 애초에 빤스는 안 입고요.
죄송합니다, 최보이님. 예, 죄송합니다.
하나만 물어볼게요. 어제 설마 어제도 빤스 안 입고 왔나요?
네네네네.
<laughs>
죄송합니다, 주인님.
그 진짜 사과를 드리지. <laughs> 이제 몸이 움직이네요.
스미마생.